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메생역전 이벤트 활용. 메생역전 이벤트 이거 어제부터 시작을 했죠. 어, 이천이십 메생역전 해갖고 이벤트 기간을 보면은 이게 십육 일까지인데 이게 오늘 시작한다 그래도 총 다섯 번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매일 그냥 간단해요. 그냥 매일 사냥을 하다 보면은 이 사냥터에서 갑자기 이 상자가 하나 갑자기 드랍이 돼요. 그래갖고 그거 먹은 다음에 요 퀘스트 완료하기 이거 별 눌러갖고 뜨면은 그거 완료해서 이 상자를 받으면 되는데, 상자를 받아서 바로 깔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모든 내가 모은 상자를 바, 그 십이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이후에 이거를 깔 수가 있어요. 그래갖고 펫 상자, 득템 상자, 뷰티 상자, 헤어 상자, 머니 상자 이렇게 다섯 가지의 상자를 구할 수 있는데, 일단 펫 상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 보상이 어 일단 이런 펫이 있고, 당첨 보상 중에서 이것도 확률이겠죠. 그래갖고 가장 좋은 게 보면 맨 밑에 뿌띠 포니도 그냥 어쩌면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뭐 자석펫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득템 상자라 그래갖고 이것도 지금 받았는데 어 뭐 기본 보상 성, 아케인 심볼 오십 개 이건 스펙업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어 당첨 보상 보면 되게 좋은 게 많죠. 뭐 이 중에 하나만 떠도 대박인데 사실 어 진짜 뭐 뜨면 기분이 좋겠지만 별로 기대는 별로 안 하고 있고요, 저는. 그 다음 뭐 뷰티 상자라고 또 나오는 것 같은데 삼 일차에는 뭐 선택 성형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쿠폰 주는 것 같고, 헤어 상자는 뭐 저는 뭐 항상 빡빡이다 보니까 뭐 지금은 이거 마네킹 있어갖고 이렇게 바꾼 건데, 뭐 이런 뷰티 상자나 헤어 상자 잘 이용하면 저처럼 이렇게 멋있어질 수 있으니까 어 잘 활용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뭐 머니 상자라는 것도 마지막 날 주던데 이천, 이천 마일리지를 기본으로 준 다음에 이런 당첨 보상 보니까 뭐 매포도 되게 많이 줄 수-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 메생 역전 이벤트 이건 그냥 기본 보상만 나온다 그래도 상당히 혜자인 이벤트 같으니까 그냥 그러다가 뭐, 뭐 이런 당첨 보상 하나 정도 나오면 뭐 좋은 거 나오면 대박인 거고, 어쨌든 매일 이렇게 십이월 십육일까지 매일 사냥 한 삼십 분씩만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뭐 한 삼십 분 안에 적어도 그냥 상자 하나 정도는 그냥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갖고 별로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좋은 이벤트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